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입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시죠? 이번 영상은 10월달 2025년 10월달 사랑 VVIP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 승률과 누적 수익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그 일반 영상을 통해서 피드백을 계속적으로 좀 해드리고 있죠. 근데 정말 준 종목이 맞냐, 정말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게 맞냐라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좀 계셔서 이제 매월마다 영상을 통해서 누적 수익률과 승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025년 10월달 사랑 VVIP 전체 누적 수익률은 2421.5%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수익만 난 부분은 아니고 손실도 난 종목들이 있어요. 위 종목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말 드렸었던 종목들만 이렇게 간추려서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지만 전체 10월 누적 수익률은 2421.5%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 드렸었던 종목은 56종목 중에 43종목이 수익이 나서 승률 같은 경우는 약 76.8%의 승률을 좀 자랑하고 있는 부분 좀 참고해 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저희가 좀 들었었던 종목들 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좀 10월 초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10월 1일 날 들었었던 종목들 이렇게 수익이 났고 수익이 났고 손실이 난 종목, 그리고 뉴로핏 수익이 난 부분 이렇게 수익, 매수가 드렸었던 부분 현재 매도가 그리고 현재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 그리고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도 이렇게 9월 달부터 여러 차례 좀 강조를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정말 엄청난 흐름 보여줬죠. 뭐 뉴로핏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10월 10날 드렸었던 종목들 KNR 시스템 같은 경우 로봇 관련주로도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 뭐 엔젤 로보틱스, 그리고 하이진 RNN 같은 경우는 9월 2일부터 10월 그 중순까지 정말 여러 차례 좀 강조를 좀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종목이고요. 그리고 성암 머티리얼즈, 현대무백스 같은 경우는 아쉽지만 8.9%, 성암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24% 정도 손실이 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들 뭐 휴림로봇, 한라캐스트, 삼영엠텍 최근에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이제 뭐 링크솔루션, 뭐 코윈테크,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최근까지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죠. 현대무백스 같은 경우도 9월 3일에는 이제 한 59%, 60% 정도 좀 수익이 났었는데 10월 17일 날 들었을 때는 마이너스 12% 정도로 손실로 좀 마감을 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조선 관련주로 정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죠. 10월 달에도 좀 드렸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제가 정말 여러 번 좀 피드백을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죠. 1승 같은 경우도 그렇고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9월 달부터 정말 여러 차례 9월 4일, 9월 16일, 22일, 10월 10일 그리고 10월 21일까지 여러 차례 좀 강조를 좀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어요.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드렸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최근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 뭐 CP시스템, 뭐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 이제 그 조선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 CP시스템 같은 경우는 9월 10날부터 지금 그 10월 22일까지 정말 여러 차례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한라 IMS 같은 경우도 그렇고 로보로보, 휴림로보, 그리고 아쉽게도 동일 스틸럭스, 한라캐스트, KS 인더스트리 10월 24일 날 드렸었던 종목은 이렇게 좀 빠지면서 마감이 좀 되긴 했어요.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CP시스템, 그리고 NK, 그리고 삼영엠텍, 유일에너테크, 두산에너빌리티, 뭐 뉴로핏, 우리기술 같은 경우 이렇게 좋은 흐름 보여줬고요. 그리고 10월 마지막 주는 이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9월 15일 날 드렸었고 엄청난 100% 이상의 급등을 좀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제 10월 29일, 30일, 31일 같은 경우는 제닉스 로보틱스 같은 경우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 다른 종목들 이제 그 클로버 같은 경우, 강원 에너지 같은 경우도 살짝 좀 손실 중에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크게 이탈을 하지 않은 모습으로 좀 이제 보유도 좀 가능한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범한 퓨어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4%로 이제 좀 그 손실이 좀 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위 종목들 정말 저희가 드린 종목들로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고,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도 정말 많지만 하락하는 종목도 있어요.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도 있고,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승률 같은 경우는 약 77% 정도 되고, 예. 한 달에 이제 요번 달에 56종목을 드렸고 43종목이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10월달 전체 수익률은 2421.5%란 부분, 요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요. 혼자 매매하시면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희가 이제 좀 그 주식시장에서 좀 빠르게 적응하시고 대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좀 손익비가 좀 맞지 않는 매매, 손실은 크고 수익은 작은 매매를 좀 하고 계시다고 하시면 오셔서 도움받아 보세요. 그리고 이제 혜택 같은 경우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고, 장 시작 전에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종목 드리고 있고, 뉴스 브리핑 이것만 보셔도 당일에 수급이 어디로 들어올지 가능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요 두 번째 혜택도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의 직장인분들께서 여유 시간을 통해서 매매를 좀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등락폭이 큰 종목들은 대응하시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제 어떤 이슈로 인해서 급등한 이후에 주가적으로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기간 조정을 줄 때 횡보를 할 때 주가를 선택을 해서 편하게 좀 매수하셨다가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슈팅이 나올 때 익절을 하는 전략이 저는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전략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좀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그리고 자신만의 매매 기준과 원칙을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저만의 노하우가 담겨있는 수십 개의 동영상, 신법, 기법 강의들이 있어요. 그리고 당일 심화 차트 공부 영상, 매수가 매도가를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 6개를 선물로 드리고 있고 AS에서 피드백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도움받아 보세요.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날 웃는 얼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